어디 갔지? 에이, 도망가. 에이, 길이 과거에 사라진 군위군의 봉수대 찾아가는 길. 아마 전국에 5개밖에 없는 봉수 중에 하나가 군위군에 위치한 이곳이라고 하는데, 그 사라진 흔적을 찾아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진짜 멧돼지가 쉬었다 가는 목욕하고 가는 장소에 방금 여기 왔다가 가는 것 같은데, 아, 멧돼지 놀이터잖아 여기가. 어? 여기 깨구리가 있나? 여기 밑에. 방금까지 놀다가, 예, 멧돼지 목욕하는 장소입니다. 아, 이 산은 멧돼지가 많이 출몰하는 지역입니다. 산 정상에도 또 한 군데에 멧돼지가 물놀이하는, 목욕하는 장소가 또 여기 하나 한 군데 또 있습니다. 또 그 위에도 또 건조할 때 끓는 나무 옆에 또 등끌게 나무가 있고, 그 앞에 또 다시 이런 작은 웅덩이가 펴 있고, 여기서 멧돼지가 지나간 지가 얼마 되지 않습니다. 이 산에 하여간 멧돼지가 많이 살고 있습니다. 군위에서 예전에 있었던 봉수대를 찾아서 잠시 왔는데, 현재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너무 먹이를 찾아서, 예, 땅을 다 휘저어서 나왔습니다.
야, 이거 뭐 멧돼지가 놀이 딱 좋대요.
예. 진짜 사람도 없고 멧돼지가 여기서 활동하기 마을이 좀 떨어져 있고 그래서 혼자 오기는 뭐 무섭기는 약간 무섭겠다마는 그래도 사람 소리 나면 다 도망을 가잖아.
마을에 내려오기도 좋고, 뭐, 조각이 많네.
여기도 멧돼지가 또 쉬었다 가는, 소나무가 하도 문대가 소나무가 다 죽어버렸다.
그러니까.
저쪽에서 물웅덩이가 또 있고, 이 산에도 이 물이 좀 많이 나오네. 그래서 이 멧돼지가 서식하기에 좋은 장소인가 틈이 없다, 여기가.
여기가 봉수대, 과거에 봉수대가 있었던 그 장소가 맞는 것 같은데,
맞다, 맞다, 맞다.
지금, 예.
이쪽 모산동인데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게 봉수대가 흔적만 남아있고, 살아서 옛날에 군인들이 사는 집도 있었는데, 그 집은 마을 사람들이 가져와서 집을 지었다고 합니다.
모산동 밑에 맞네, 밑에.
이 흔적이, 꽤 넓다. 위치는 넓고,
밑에 맞네요, 밑에.
맞네, 여기.
모산동.
꽤 넓고, 이 옛날에 묘지를 냈었는가 봐, 또. 여기다가. 묘지 썼나?
지금 뭔데?
이 터가, 이 상민로 사람도 이거 500명까지도 다 들어오겠다. 어? 이쪽에.
이거 다 쳐야 되는데, 나무 다 잘라야 되는데.
그래, 나무 다 살려야지.
그냥 이래 못 잘라야 되는데, 사장님.
아니, 이게 포크레인가 빌려보면 되지. 하면은, 예를 들면은.
이거 앞에 나무 다 쳐야 되는데.
그걸 원래 다 쳐야 되지, 원래가. 야, 이게 복원사업이 가능하나, 이게. 봉수대 <laughs> 흔적이. 어? 옛날에 이걸 어떻게 다 했지? 이거, 여기는 어디, 무슨 김명근 씨 뭐지? 이거 한 번씩 다녀갔는가?
그럼,
아, 요 앞에 이거 보이네, 마을에.
예.
이거 맞는 것 같다.
아니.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디 한 방에 내가 가네.
아, 대충 와가지고 보면은 위치를 파악할 수 있지.
아, 씨, 나는, 못 잘라가지고.
여기 아마 그 당시에도 이거 돌로 이렇게, 예? 이게 지금 쌓았는데, 이게 무너졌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이게 아마 돌로 쌓았는데, 그죠? 무너졌다. 맞지? 성같이 쌓았네, 예전에. 지금 현재 그 흔적만 남아있고, 봉수대가 위치한 장소는 있는데, 한번도, 관리가 하지 않다 보니까 완전히 잡초와 잡목으로만 우거져 있는데, 과거에 이 흔적이 그대로 남아서 이걸 복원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에 있는 나무들이 다 이렇게 사라지면 저기 있는 모산리도 보이고, 의흥면부터 해가지고 이곳에서 불을 올리면은 의성을 해서 저 한양까지 신호를 갔다 갑니다. 전국에 5개밖에 없는 그 봉수대가 5개밖에 없는데 군위에 한 개 있는 곳이 바로 이곳이라고 합니다.
로마 시대의 그 콜로세움이 생각날 정도로 지금 흔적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10월 2일 날, 오늘 10월 3일, 아, 2일이네. 10월 2일 날, 산에 진달래가 꽃이 피는 계절입니다. 이거 봄과 가을이 바뀌는지, 참, 가을에 진달래 꽃이 피는 데도 처음 봤습니다.